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월 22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하나님과 동행하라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창세기 5장 21절부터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94장 아침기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목해 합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에녹은 65세에 아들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초기에 에녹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켰다. 그런데 첫 아들이 태어난 뒤 에녹은 더 차원 높은 경지에 이르렀다. 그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와 책임을 더 완전히 깨달았다. 또 아버지를 향한 아이의 사랑, 아버지가 보호해 주리라는 아이의 단순한 믿음을 보면서, 그리고 첫 아들을 향한 깊고 뜨거운 사랑을 느끼면서 그는 자기 아들을 인간에게 선물로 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하늘 아버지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확신에 대한 귀한 교훈을 배웠다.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무한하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는 밤낮으로 묵상했다. 그리고 모든 열정을 다해 주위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소개했다. 에녹은 무아지경이나 계시 속에서가 아니라 일상의 의무를 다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는 세상과 완전히 담을 쌓은 은둔자가 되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을 위해 세상에서 할 일이 있었다. 가정에서 그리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남편, 아버지, 친구, 시민으로서 그는 흔들림 없이 확고한 주님의 종으로 살았다. 이 거룩한 동행은 300년간 지속되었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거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웠을 때 열렬히 헌신하지 않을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그러나 수백 년 동안 에녹은 갈수록 믿음이 강해지고 사랑이 뜨거워졌다. 그는 하나님과 한마음이었다. 하나님과 한마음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자기 뜻을 굴복시키며 하나님이 어디로 이끄시든지 따라간다. 사랑하는 아들이 아버지의 손에 자기 손을 맡기고 어두운 곳이든 밝은 곳이든 아버지를 완전히 믿고 걸어가듯 하나님의 아들, 딸 역시 기쁠 때든 슬플 때든 예수님과 함께 걸을 수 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은 저의 다른 어떤 첨언 없이도 충분히 아름답고 위로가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동행은 일시적인 감정이나 혹은 순간 번뜩이는 결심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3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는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성경의 평가로 보았을 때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삶, 눈이 오고 비가 와도 날씨가 덥고 날씨가 추워도 아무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얼마나 그 삶은 아름다운 삶일까요? 므두셀라를 낳은 뒤 에녹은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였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자녀를 사랑하는지, 또 자녀가 어떻게 아버지를 의지하고 기쁘게 하는지 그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동행은 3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느 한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님께서 에녹과 매 순간 함께 하시다가 더 이상 한시라도 떨어지고 싶지 않으셔서 하늘로 데려가셨습니다. 저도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매 순간 대화하고 저의 모든 선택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에녹과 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 삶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에녹이 한순간도 하나님과 떨어져 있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순결하고 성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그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